안녕하세요. 마더텅 수능수학 강의의 우수종입니다. 지금 풀어볼 문제는요, 이천구 년 칠월 학평 가형 이십삼 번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. 자, 그림과 같이 임의로 그은 직선 L, 그러니까 이 L은요 그냥 막 그은 거래요. 이 L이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부르고요. 점 육 콤마 영을 지나고 Y축과 평행하게 그은 교점을 B라고 한대요. 직선과의 교점을요. 사다리꼴 오에이비씨의 넓이가 에프엑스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와 뭐가 돼요? 서로 같을 때 임의의 직선 L이 항상 지나가는 점이 있고 삼각형 오디씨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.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정확하게 무조건 나오는 거는요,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입니다. 왜냐하면 오에이비씨는 직선 L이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럼 우리 첫 번째로 뭐부터 해야 돼? 곡선 삼 차 함수, 곡선 에프엑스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셔야 되겠네요. 자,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자, 에프엑스가 뭐냐면요, 에프엑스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죠. 너무 친절하게 삼 차 함수 그래프를 다 그려줬어요. 그럼 X축 있고요, Y축 있고요. 그래프 개형 한번 다시 그리시면 샥 갔다가 샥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죠. 여기서 뭐해? 접해요. X축과 만나니까 는 영 되게 하는 값 찾으시면 되는 거고, X제곱으로 묶이죠. 중근 나오니까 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은 여기가 영 될 거고요. 여기의 좌표도 친절하게 알려줬어 사실. C 육 콤마 영에서 내린 선이래. 여기 얼마? 육이래요. 그러면 X축과 이 곡선이 둘러싸인 도형은 여기 부분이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이 넓이는요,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양수가 나올까요? 음수가 나올까요? 음수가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앞에 뭐 붙여서? 마이너스 붙여서 가시면 되는 거고, 아 선생님 저는 그게 귀찮아요. 그런 분들은 그냥 계산한 다음에 양수로만 바꾸시면 되겠죠. 자, 계산합시다. 인테그랄 우리 뭐 해야 돼? 영에서 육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을 계산하시면 되겠죠? 계산 과정 기니까 오른쪽으로 넘겨서 한번 다시 보자고요. 자, 인테그랄 영에서 육까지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디엑스. 자, 적분합시다. 적분하니깐요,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영에서 육까지가 되겠죠? 자, 육 대입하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육의 몇 승? 사 승. 육육 삼십육 곱하기 육육 삼십육이잖아. 귀찮지? 그러니까 삼십육 곱하기 삼십육이라고만 쓸게요. 자, 마이너스에, 아, 이거 이렇게 쓰기도 좀 괜히 이렇게 썼다. 다시, 아, 미안해, 미안해. 계산 편하게 하기 위해 육 곱하기 육의 삼 승이라고 쓸게요. 자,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의 삼 승이 되겠죠. 육 대입한 거. 샨, 샨. 여기에 빼야 돼요. 영 대입한 거. 근데 영 대입하면 뭐 나와? 영 나오니까 신경 쓸 필요 없겠네요. 자, 그럼 얘를 계산을 할 겁니다. 사랑 육 약분하니까요. 이가 될 거고 얘 얼마 돼요? 삼 되겠죠. 내가 왜 육, 삼 승, 육, 삼 승으로 했을까? 묶어주려고 한 거예요. 육의 삼 승으로 뭐 할 거라고? 묶어줄 거라고. 그러면 여기 안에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가 들어와야 되겠죠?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. 그럼 얘는 뭐가 되냐? 육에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라고 쓸게요. 이제 곱하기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 샨, 샨 약분하니까 삼이 될 거고요. 육, 육, 삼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? 백팔 나올 테지만 마이너스 백팔이 되겠네요. 역시나 뭐 나와요? 음수 나오죠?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요. 근데 우리 음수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뭘로 접근해야 돼? 넓이로 접근해야 되니까 아, 우리 에스에프라고 할까요? 에스에프? Size function F. 함수 F. 미안해. 자, 얼마? 백팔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럼 두 번째 단계로 우리한테 알려준 힌트가 뭐냐면 알려준 힌트가 직선 L과 오에이비씨 사다리꼴 넓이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사다리꼴을 한번 다시 그러면 X축 있고요. Y축 있고요. 얘가 직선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. 삼차함수는 안 그릴게요. 그리고 여기 C 지점에서 이렇게 갔지. 그럼 우리 이 직선을 알아요? 몰라요? 모릅니다. 이 사다리꼴 넓이 찾아야 되죠. 이 좌표는 압니다. 육이라고 알려줬어요. 육 콤마 영에서 수선 내렸다고. 그럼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가 필요해. 뭐랑 뭐가? 밑변, 아랫변, 높이 중에서 높이는 알고 있죠. 높이는 얼마? 육이 되는 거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밑변과 아랫변을 알아요? 몰라요? 밑변과 아랫변을 모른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길이와 여기에 길이를 간략적으로 한번 나타내 보자고요. 그래서 이 직선을 알아야만 표현할 수가 있고요. 이 직선을 y는 엠엑스 플러스 k라고 잡읍시다. 자, y는 엠엑스 플러스 k가 되니까요. 여기에 좌표는 k가 될 거고요. 여기에 좌표는 뭐가 돼? 여기에 좌표는 육 대입하니까 육 엠 플러스 k가 돼야 되겠지. 육 엠 플러스 k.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서도 실수합니다. k랑 육 엠 플러스 k는 양수예요, 음수예요? 음수야. 밑에 있으니까. 그러니까 여기에 길이로 접근할 때는요. 마이너스 k로 가셔야 되는 거고 여기에 길이로 접근할 때는요. 육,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k로 접근하셨어야 된다고. 그럼 우리 육이 두 개 더한 다음에 육 곱하고 나누기 이 하셔야 되겠죠? 두 개 더하니까 어, 그냥 s라고 잡을게요. 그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두 개의 합 얼마야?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이 케이라고 잡아놓을 수 있겠네요. 그럼 샨샨 지어지니까 삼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십팔 엠 마이너스 육 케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얘가 얼마가 나와야 돼요? 백팔이 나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얼마? 백팔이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우리 얘 이제 뭘로? 깔끔하게 한번 바꿔보자고요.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주니까요. 삼 엠 플러스 케이는 마이너스 육으로 나눴죠. 마이너스 얼마? 마이너스 육, 팔에 사십팔, 마이너스 십팔이 될 거고, 여기서 놔두는 게 아니라 K는 정리하고 쉽게 생겼잖아. K는 정리하니까 K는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십팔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직선 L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직선 L을 y는 엠엑스 플러스 K꼴로 나타냈죠. 그럼 y는 엠엑스 플러스 K인데 K 값이 뭐야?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십팔이라고 K 대신에 쓰시면 될 거라고요. 자, 직선 나타냈습니다. 정확한 직선은 못 찾아요. 문제에서도 정확한 직선 찾으라고 안 했거든. 다만 항상 지나가야 되는 지점을 나타내라고 했어요. 그럼 여기 식에서 짜증나는 건 누구야? 누구 때문에 짜증나? M 때문에 짜증나죠? 그러니까 M에 관한 항등식으로 접근하자고. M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가는 점. 그럼 얘는 y는 m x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팔이 될 거고요. m값에 관계없으려면 m을 없애야 되니까 x는 얼마? 삼! 그때 좌표 마이너스 십팔이 되겠네요. 그래서 삼 마이너스 십팔을 항상 지나간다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. 자, 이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네요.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서요. 마무리 지읍시다. 문제에서 구하라는 넓이는 뭐였냐면요. 삼각형, 미안해. 오디씨의 넓이를 구하라고 돼 있거든요. 오디씨. 그러면 X축, Y축. 자, O는요 원점이고요. C는 어디였냐면요. 육이었어요. 오디씨 중에. 그럼 D가 얼마야? 삼, 삼, 마이너스 십팔. 한 여기 정도에 위치한 D가 있을 거고, 우린 요 넓이를 구하시면 되겠네요. 문제 끝났죠? 자, 밑변의 길이 얼마예요? 육이고요. 높이는 얼마로 가야 돼요? 십팔로 가야 되겠네요. 육 곱하기 십팔 나누기 이, 구, 구, 육에 오십사가 정답이 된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거 풀이 과정이 길긴 했어요. 길긴 했는데 어렵지는 않았어. 왜냐면은 우리한테 삼 차 함수를 해석하라는 내용이 단 일도 없거든요. 그냥 넓이 구하고 갖다 놓고 풀라고 시킨 거야. 요 정도면요, 절대로 어려운 난이도 아닙니다. 진짜 거의 반공짜 문제인 거야. 반공짜 문제. 다만 잘했을 거야. X축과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백팔 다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여러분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. 근데 두 번째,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에서 직선을 모르니까 거기서 막히고 안 푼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. 별거 없었다고. 그냥 문자 잡고 직선을 표현했다고요. y는 엠엑스 플러스 k. 그래서 문자가 두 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당황을 했을 거지만 문자가 두 개면 힌트 두 개 있어야 되는데 문자 두 개인데 힌트는 하나밖에 없었잖아. 넓이. 그러면 정확한 m이랑 k의 값은 찾을 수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없다고! 근데 문제에선 그 값을 찾으라고 안 했다고. 관계없이 항상 지나가는 점 D가 있다. 그렇게 표현을 해줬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는 문자 두 개 잡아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었다는 걸 돌려서 알려준 거예요. 확실한 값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관계없이 무조건 지나가는 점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꼭 힌트가 두 개일 필요는 없었다는 거죠. 그래서 얘를 y는 엠엑스 플러스 k로 잡고 그냥 믿고 직진하신 분들은 정답을 구할 수가 있었을 거고요. 여기에서 막혀가지고 난 직선 모르니까 이거 어, 뭐지? 힌트가 숨어 있나? 이런 생각하고 막히신 분들은 해결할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y는 엠엑스 플러스 k 잡아서 항상 지나가는 삼 마이너스 십팔 요거 찾는 게 관건이었죠? 요거 찾으셔서 접근하시면 정답은 오십사가 나올 겁니다. 감사합니다.